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지금 보이세요? 경험치가 99.99%. 그래가지고 90렙이 바로 눈앞입니다. 이 영광의 순간을 우리 형님들과 함께 하려고 부랴부랴 이렇게 녹화를 틀었어요. 에잉, 사실은 하루 이틀 더 빨리 찍을 수 있어서 90렙 영상으로 빨리 찾아뵈려고 했는데 좀 늦어져서, 영상도 늦어져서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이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90렙 찍고 한층 더 강해지는 페럿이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가 8.9% 좋네. 두 칸만 가졌으면 좋겠네요. 요잇. 엥. 아니 뭐 그래도 근댐이랑 방어랑 올랐습니다. 하하. 그리고 자, 요거 한번 까보도록 하죠. 요잇. 아, 뭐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그 다음에 요것도 요잇. 뭐지? 아무튼 이렇게 다 조지고 있는데요. 와, 이렇게 다 조지고 있는 순간에 곧 90이 달성됩니다 형님들. 아이고, 아, 숨 막혀. 멘트를 쳐야 되는데 기다려가지고 멘트가 생각이 안 나요. 헤. 짜잔! 90렙이 되었어요. 아이 좋아. 하하. 일단은 요거를 받아주고요. 요건 뭐야? 이야, 드디어 저도 신화 반지가 생겼습니다. 하하. 기분 좋아. 그리고 야, 이걸 다 받아보네요 형님들. 그 드래곤 슬레이어. 헤헤. Damage reduction 1 게이득, 근댐 원댐 1 게이득, 물방 3 게이득, 스턴 내성 7 게이득, PVP 3 게이득, 금명 3 게이득, 뭐가 이렇게 많이, 아유 뭐 아무튼 게이득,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 아무튼 좋습니다. 엄청 세졌어요. 하하. 뭐 엄청 세져봤자 뭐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기분 좋다는 거. 하하. 그래가지고 이렇게 90렙을 찍어서 한층 더 강력해진 페럿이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자, 90렙 기념으로 이 친구가 좀 사고를 쳐줬으면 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알비노 저번에 말아먹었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알비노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아, 엔씨가 선물을 줄련지. 페럿의 힘으로 한결같다. 제발 페럿의 힘으로 제발. 아유, 망했다. 그래도 합성까지 어떻게 한번 해볼까? 에잉, 희망도 없네요. 희망이 없다. 아니, 이거는 못 참겠다. 그래도 90렙인데 맞죠? 뭐 하나 해야죠. 이거 하나 제작해서 혹시나 영웅이 뜬다면 전설 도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더 태우는 건 조금 무리인 것 같고 요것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망했다. 경비병 한 마리는 절대 안 치죠? 와, 그래도 엔씨가 <laughs> 선물을 주지 않을까요, 형님들? 미쳤다. 매번 이래. 변코 모아서 제작 변신 해야지 해야지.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에이, 치지 마라 그냥. 그렇지. 자, 합성 보상을 받고, 에이, 어떻게 받아? 이거구나. 느낌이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도 안 쳤죠? 그러면 이 친구가 쳐줄 거라고 전 믿습니다. 엔씨야, 진짜 다크엘프로 개같이 사냥해가지고 90 찍었어. 이거라도 좀 줘라. 하, 중복 줬으면 좋겠다. 신화 각성하게. 페럿의 힘으로, 아, 중복이었는, 아, 분명히 90렙 찍어가지고 기분이 참 좋았거든요. 그런데 마지막에 조금 안 좋아졌네. <laughs> 아무튼 형님들, 이렇게 항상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페럿이가 되겠습니다. 형님들 부족한 저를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하, 이만입니다.